132에 프랑스 보르도의 예술박물관입니다. 예술. 자전거 대여가 어딘지 있으니 늘 자전거 타고 다니면 됩니다. 보르도는. 성당은 공사 중이네요. 볼살이 쑥쑥 빠진다. 여행이 역시 좀 힘드니까. 여기 뭐 신식 건물인데, 아, 이 건물이 뭐더라? 이 건물이 아마 무슨 그걸 거예요. 하수도 처리장. 그래서 와, 무슨 하수도 처리장이 저리 이쁘노 이랬는데, 아무튼 저게 무슨 관공서였던 기억이 납니다. 미술관에는 아름다운 공원이 있습니다. 입장료는 5유로밖에 안 하네요. 근데 파리 빼고는 영어를 다 못해. 나도 영어 못하니까 서로 뭐 코미디야 뭐. 티치아노 그림이 있네요. 그럼 보르도 이탈리아하고 먼데? 아무튼 뭐 남부라서 그런가 이런 티치아노 그림이 있음. 나도 뭐 천문 자본주의 황금 뭐 우상주의인지 파리 안 걸려 있으니까 좀 그림 별로 안 좋아 보여요. 나도 천문 자본주의에 찌들려 있겠지. 다 루벤스야, 루벤스. 독일 가면 루벤스 실컷 봅니다. 정말. 프랑스에서 루벤스를 볼 필요 없음. 그리고 이 그림에 대한 전설이 있는데 아마 목 잘린 사람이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한 거. 안 죽고. 하여튼간에 루벤스는 좀 대형 그림 많이 그려가지고 그냥 뭐 많아요. 독일 가면 더 많아. 루벤스 진짜 다 자겠어요. 아, 이건 몰라요. 누가 찍었는지 누가 그렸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이쁘죠. 프랑스 사람들이 이뻐요. 그건 진짜 사실이야. 그거는 이태리보다 프랑스 사람이 좀 더 이뻐요. 특히 애기들은 완전히 이뻐. 애기들은 완전 인형이야, 인형. 프레드릭 오구스트라는 사람인데 뭐 모르는 작가예요. 조나단. 애기들이 공부하고 있네요. 애기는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간에 뭐 학부형이 애들 데리고 왔어. 뭐 그림 설명하고 도슨트를 하고 있더라고. 아, 이 미술관이 남북으로 두 개인데 이거 정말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. 이게 단순히 그냥 길이 심심하니까 이 설치 예술을 해놨는데 앞에서는 이렇게 자연이 있고 뒤로 가면 누드가 있어요.
너무 좀 몰라. 이렇게 뭐 외국 사람들은 누드를 워낙 자주 봐서 그런가 몰라도 어떻게 이렇게 자연과 누드를 동시에 배치할 생각했을까? 그래서 한번 찍어봤어요. 내가 만약 양심 없는 미술가라면 진짜 이탈리아나 프랑스나 이렇게 두 달 돌면서 이거를 모방하는 거지. 방금 이 예술을. 뭐 그럴 것 같아. 내가 만일 유명한 미술가라면 이런 거를 탁 이렇게 모방해서 걸어두는 거지. 이렇게 막 해운대 같은데. 그냥 내 생각이에요. 그냥 그래 딱 해놓는 거지. 뮤제. 이거 바람만 안 불면 진짜 이거 딱 해보고 싶다. 부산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. 낭만파 왔습니다. 드라콕스 궁정화가인데 아니네. 데라콕스 그림 아니네. 드라콕스네. 이 드라콕스 약간 나중에 매너리즘 빠져가지고. 데라콕스는, 유진 데라콕스는 여자는 잘 그려. 그 혁명할 때 그 여자 있잖아요. 근데 여자는 잘 그리는데 너무 다작도 다작이지만 그림을 너무 못 그려. 나중에 마치 마음대로 그려. 이거 데라콕스 작품이거든요. 닥치는 대로 막 그려. 이건 뭐 제가 아는 사람 아닌데 너무 잘 그려서 찍어놨어요. 페럿? 필리페 페럿? 이름은 이탈리아 이름인데 아무튼 파리 출신이네요. 필리페 페럿. 1930년도 보르도. 옛날에도 이렇게 트램이 다녔구나. 아닌가? 이거 뭐지? 트램인 것 같은데. 뭐지? 근데 왜 전철인데 왜 선이 없지? 하여튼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1930년대 보르도. 뭔가 암울해 보이는데, 쓸쓸해 보이는데. 로댕 조각도 좀 있고, 마티즈 그림 있네요. 마티즈 조각이라니 좀 낯설긴 하지만 딱 봐도 마티즈제. 이 그림 굉장히 특이한데 약간 현대미술인데요. 이런 잿빛 해변에 이런 요트와 서핑보드 그리고 고가의 백을 전시하는, 정말 이거 신선하다. 이런 것도 내가 미술가라면 이런 거 뺏기고 싶다. 예전 보르도 모습이네요. 강가가 있으니까 무역을 많이 했나봐. 아까 그 얘기했던 정원의 설치 미술. 아, 이런 건 참 잘 그렸다.
이 작품 정말 좋았어요. 하, 조각이 아무리 마블이지만 어떻게 이렇게 조각했을까? 정말 정교하게 잘했는데 제목은 모차르트의 죽음입니다. 좀 이 사람 유명한 사람 아닌가? 히날도 까르넬로? 프랑스 사람인데 그래 읽으면 안 되나? 리날도 까르닐로 이래 읽어야 되나? 아무튼 프랑스 사람인데 이 그림 정말 일본 순정 만화처럼 그렸는데 작가가 처음 보는 사람이네. 율리 아씨 몰라. 하여튼 제가 낭트 사람인데 제가 불어를 못 읽으니까 아씨 율리 디롤리 <laughs> 하여튼 정말 잘 그렸죠? 아, 좀 그림 음란해 보이네. 여자는 떡다이 돼 있고 남자 이제 옷 입고 집에 가는 모양인데, 아, 뭔가 이런 그림 보면 스토리가 있어. 여자는 떡다이, 남자는 집에 가고, 부부 관계라면 남자가 출근하는 건 알 거고. 아, 근데 굉장히 음란한 그림이었어요. 앙리란 사람이 그렸네. 이거는 이제 앙리 마틴입니다. 앙리 마틴. 요거는 앙리 저베하 뭐 하여튼 모르겠고, 이건 우리가 아는 앙리 마틴입니다. 이거 전매화 그렸던. 요거는 그 신인상주의 앙리 마틴입니다. 이 그림은 이제 흑인 누드인데, 참 흑인 누드 보기 드문데, 알버트 마르크, 알버트 마퀴, 하여튼 보르도 사람인데.